안녕하십니까, 문반장입니다. 보라카이 여행 잘 다녀와서 이제 수온도 좀 오르고 본격적으로 도다리 낚시 출조하였습니다. 오늘 목포 기준 한물이고 열 시 삼십 분경이 만조입니다. 지금 만조되기 세 시간 전입니다. 지금 동이 토 올라와서 기대를 잔뜩 하고 있습니다. 수온은 한 육 점 사 도입니다. 에, 조금 더 오르면 고기가 더 활발한 입질을 하겠지만 그래도 육 도 넘어가면 도다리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. 대는 일곱 대, 여덟 대 폈습니다. 일곱 대 낚싯대 피고 한 대는 짧은데 바로, 바로 직공으로 어, 편대채비해서 내려놨습니다. 도다리는 모아 잡는 고기 아니고 지나가는 고기를 잡기 때문에 어, 좀 어부 같지만 다대편성하였습니다. 확률 낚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진짜 날씨도 좋고 오랜만에 출조하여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많이 나오나 작게 나오나 바다 나오면 낚시꾼들은 즐겁죠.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끄려내는 맛으로 하겠습니다. 뭐 특별한 입질은 이렇게 짜릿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한 번씩 고기 달렸는가 체크 한번 해보는 그런 낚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문반장이었습니다. 채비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이십 호 구멍뽕돌이고요. 자, 한 오 센티미터 정도, 어, 목줄 줬습니다. 아, 이 단 자작채비고요. 미끼는 혼무시 참갯지렁이 끼었습니다. 바늘은 십오 호 세이코 바늘. 자, 끝에는 이렇게 일 호 도래 추를 하나 달았습니다. 왜냐면 바닥에 떨어지면 도다리는 바닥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끝에 바늘이 나풀나풀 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살짝 깔아앉으라고 일 호 도래추 달았습니다. 단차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줬습니다. 자, 여기서 여기 단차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줬고, 이 단 자작채비 캐스팅 하겠습니다. 캐스팅 마쳤고요. 고기 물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낚싯대 핀 지 한 삼십 분 지났습니다. 한번 고기 달려있는가 체크 한번 살짝 해보겠습니다. 한 마리 달려있네요. 도다리 한 마리 달려있습니다.
자, 마수거리 도다리 한 수 올라왔습니다. 출발이 좋습니다. 오늘 도다리 잡는 망입니다. 망. 자, 통발을 이용해서 이렇게 도다리 망을 만들었습니다. 자, 물에 담궈주고 거치대에 이렇게 묶어 놓겠습니다. 또 시간이 좀 흘렀으니까 도다리 물려 있는가 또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같이 보시죠. 편대채비, 자, 있는가 보자. 편대채비에 한 마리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한 마리 달려 있죠. 자, 편대채비도 히트. 자, 첫 번째 스타트 좋습니다. 편대채비에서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좀 자라도 그래도 도다리긴 도다리죠. 자, 새꼬시형입니다. 새꼬시형. 사이즈는 한 이십육, 칠 정도 됩니다. 아, 그놈 맛있게 생겼네. 들어가시게. 자, 체크했더니 편대채비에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. 기분 좋습니다. 두 마리째. 오늘은 일요일이라 물때 좋, 좋고 날씨도 좋아서 지금 주변에 유선배를 포함한 이렇게 개인 레저배들이 도다리 낚시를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기예보와 좀 다르게 바람이 좀 부네요. 자, 시간이 열 시 반 정도 다 됐습니다. 예, 금방 또 이제 물돌이 합니다. 또 물 힘은 죽었고 바람 때문에 배가 밀리기 시작합니다. 바람 힘이 거세니까. 자, 마무리로 한번, 어, 도다리 달려 있는가 체크해보고 또 반대편으로, 어, 낚싯대, 어, 위치 변경해 보겠습니다. 한번 달려 있는가 마지막 또 들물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같이 체크해 보시죠.
자, 오늘 술안주거리 올라옵니다. 세 꽃이네, 세 꽃이요. 자, 운절이랑 같이 올라오네요. 망둥어 한 마리. 자, 망둥어와 도다리가 동시에 올라왔어요. 자, 이렇게 만조가 다 되어서, 자, 위치, 낚싯대 위치 반대쪽으로 변경해서 캐스팅하겠습니다. 자, 만조가 돼서 이제 물돌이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배는 옮기지는 않고 그 자리에서 그냥 낚싯대만 반대편으로 캐스팅했습니다. 도다리 낚시는 그 입질이 멋지게 이쁘게 오는 입질이 아니라 그 입질 오는 영상은 거의 없습니다. 그냥 꺼내는 낚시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뭐 재미없어도 어떻겠습니까? 문반장 채비가 그렇게 이쁘게 입질 오는 채비가 아니라 저는 그냥 간재미나 도다리는 그냥 봄철 간재미 도다리는 꺼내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썰물에 또 도다리가 나와줄지 또 기대를 하면서 어, 재밌게 힐링하겠습니다. 같이 힐링하시죠. 자, 물돌이하고 좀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. 한번 또 달려있는가 체크해 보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네 번째, 어? 네 번째는 뭐가 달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좀 캐스팅을 멀리 했습니다. 아, 달려있네요. 크지는 않습니다. 도다리가 달려는 있습니다. 도다리. 자, 얼굴 보자. 배 앞에 와서 힘쓰죠. 사이즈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아, 새꼬시 사이즈는 새꼬시 사이즈. 자, 도다리 한 수도 체포요. 도다리 한 수도 올라왔습니다. 바람은 좀 있어도 그래도 점치 되니까 수온도 올라가고 어, 조황이 괜찮습니다.
뭐 오늘 이걸로 만족하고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뭐 먹을 만큼 잡았으니까 뭐 욕심 안 내고 그냥 집에 저기 철수하겠습니다. 집에 가서 도다리 세꼬시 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즐거우셨는가요? 문반장도 오늘 재밌었습니다. 수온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도다리가 나와주기 시작합니다. 수온이 더 올라갈수록 조황이 더 좋을 거로 생각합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문반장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얼마 잡아준 거 봐볼까요? 자, 그물 조황입니다. 자, 먹을 놈만 갖고 가겠습니다. 방생. 너도 방생. 너도 방생. 예, 살이 없네, 방생. 너도 방생. 너도 방생. 자, 다섯 마리만 가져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 자, 이렇게 세 꼬치로 떠봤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